이혜원 아나운서의 앵커 브리핑입니다. 서울시민회 창립 1주년 기념식이 15일 여의도 한국거래소 본관 IR센터에서 300여 명의 내외 귀빈들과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식전 행사로 통일맘 예술단 축하 공연과 일부 ESG 기부 선포식, 2부 제1회 서울평화대상 시상식, 자랑스런 시민대상 시상식 및 신규 임원 위촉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제1회 서울평화대상 수상은 김선동 전 국회의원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자랑스런 시민대상 부문별로는 정지수 화조 엠푸드 대표가 ESG 경영대상을, 김희정 아름다운 동행 상담센터 소장이 평생교육대상을, 서재균 국경없는 헌혈봉사회 회장이 봉사대상, 가수 호령씨가 문화예술대상을 받았습니다.